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 오늘은 토요일이었고, 어, 목요일 저녁에 이제 부산에 갔다가 오늘 낮에 돌아오는 일정을 이제 가졌었다. 목요일 오전에, 이제 목요일 저녁에 출발을 했던 이유는 금요일 오전에, 어, 또 스케줄이 있었어서 그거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목요일 저녁에 갔었어야만 했었다. 그래서 목요일 저녁에 도착해서는 일찍 부산에서 잠을 잤었고, 어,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이제 오전 스케줄 소화를 하고, 원래는, 어, 그거 끝나고는 치과를 가려고 했었다. 이제 내가 교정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후기 이 학기 하고 학교가 시작이 되기 전에 부산에 가서 치, 치료, 이제 교정 체크를 한번 받고 나서 이제 맘 편하게 이제 이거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고 이제 학교를 시작을 하려고 이렇게, 그러면 오전에 그 스케줄 확 이제 소화를 하고 이제 치과까지 가게 되면 이제 당분간은 부산에 올 일은 없겠다 싶어서 그렇게 스케줄을 잡고 예상을 하고 갔었는데, 오전에 그 스케줄을 확인하고 잠깐 쉬다가 이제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이제 점심시간이 되기 전에 금요일이기도 했기, 했어서 어, 빨리 도착을 하면 이제 점심시간 끝나기 전에 다 완료를 하고 올 수 있겠다. 어, 그러면 진짜 베스트겠다. 라는 생각에 이제 갔었는데, 이제, 이제 인-, 인터넷으로 홈페이지로 알, 알아보니 금요일은 열한 시부터 시작이 하더라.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도착을 해서 근처에서 햄버거 롯데리아에 잠깐 있다가 이제 올라갔었는데 그 엘리베이터에 적혀있다. 어쩐지 막 전화를 받아도 무슨 뭐 뭘 안내를 해드리는 뭐 그런 내용은 않고 그냥 다이, 다이얼만 계속 돌아왔거든. 그래서 엘리베이터에 떡하니 이제 휴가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못 갔지, 치과는 일단 결론, 결과적으로. 그래서 돌아와서는 이제 점심시간에 충분히 내가 또 막 이제 목요일까지 그렇게 스케줄 소화를 하고 급하게 내려왔고 밤에 바로 잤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전에 소화했고 그래서 좀 쉴 수도 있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할머니, 외할머니랑 점심을 먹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엄마한테 이제 할머니랑 밥을 먹자 점심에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 뭐 선뜻 이제 오케이 하셔서 이제 할머니를 모시고 엄마랑 아빠랑 나랑 이렇게 해서 이제 약간 나들이 가는 느낌으로, 할머니가 아무래도 이제 나이도 드셨고 이제 무릎도 아프시고 뭐 이런 식 혼자 다니기 좀 그러시니까 이제 나들이를 못 가셨으니 이제 그럴 겸 밥 먹을 겸 해서 잠깐 나가서 어 매기 매운탕 뭐 이런 걸 먹고 왔었다. 어 그렇게 할머니 모셔다 드리고 이제 집에 도착해서는 나도 피곤했는지 이제 막 옷 갈아입고 잤었지. 어. 자고 나서는 이제 일어나서 전 저녁을 이제 먹었고, 먹고 나서 이제 샤워하고 이제 자기 전에 이제 킹덤 아신전이 새로 나왔다길래 그것까지 보고 잤었지. 어, 진짜 재밌더라, 킹덤 아신전. 어, 그렇게 보고 금요일에는, 아니다, 토요일에는 어차피 오늘 이제 이번 주 주말이 내가 마우스 관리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토요일도 마냥 쉬다가 갈 수가 없었거든. 그래서 아, 그냥 올라갈 바에 빨리 가자 이래서 어 목요일, 금요일 저녁에 자기 직전에, 금요일 밤에 자기 직전에 이제 기차 예매를 하고 나서 이제 오늘이지. 어, 오늘 아침 열 시 기차를 타고 이제 여기는 한 한 시인가에 도착을 했었지. 어. 그래서 도착을 하고 난 뒤에는 이제 고양이들 사료를 챙겨서 이제 나는 마우스 관리를 하러 가면 길에 이제 고양이들 사료 챙겨주고, 우선은 사료만 챙겨주고, 이제 부산에서 키우는 고양이들, 아, 고양이들 부산에 있는 애들도 이제 좀 장털인 분홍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엉덩이 쪽만 좀 청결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약간 털을 밀어줬지. 이제 그렇게 마우스 관리하고 이제 실험실 올라가서 주간 일일 업무하고 나서 어, 하고 나서 이제 돌아왔다. 어, 돌아와서는 이제 나도 가져온 짐들이 있으니까 짐 정리하고 빨래 말라, 다 말랐던 거 정리하고 이제 사료만 챙겨주고, 물을 보니까 물도 이제 좀 색깔도 안 좋고 벌레가 떠다니고 했어서 물도 가득 챙겨서 일단은 도착하고 난 뒤에는 물 챙겨서 고양이들 사료 있는 곳에다가 다시 물을 깨끗하게 갈아줬었고, 돌아와서는 이제 밥하고 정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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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람도 한번 이렇게 돌리고 하고 밥을 먹고 아, 나도 좀 했는지 이제 밥을 먹고 침대에서 잤었다. 어, 자고 일어나서는 한 열 시쯤 됐길래 또 이것저것 하다가 영어 말하기 연습도 이제 방금 전에 끝내서 이제 뭐 시진핑 리더십이 지-, 이제 집권한 뒤에는 이제 중국 공산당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요구사항이 많아졌고 어려워졌다 뭐 이런 내용의 씨엔엔 기사로 영어 말하기 연습을 했었고 이제 이렇게 일기를 쓰고 있는 거다. 어, 그래서 일정을 정말 이상적으로 이제 오전 스케줄 그것까지 소화를 하면서 치과까지 갔었으면 아, 정말 완벽했는데 치과는 못 가서 아마 또 가야 될 것 같다. 아, 어. 그게 다음 주가 될지 다다음 주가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어, 가긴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또 금요일 날 받아야 되니까 금요일에 오전에 잠깐 나왔다가 오전도 열두 시 이전에 나와서 이제 기차를 타고 부산에 도착해서 금요일 오후쯤에 치과에서 치료를 받고 또 집에 돌아와서 뭐 이런 스케줄을 해야겠지. 뭐 이번처럼 목요일에 가서 금요일을 아예 비우기에는 뭐 스케줄이 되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뭐, 어, 좀 그렇다. 여튼 그렇게 보냈고 하, 이제 내일도 일요일이면서 내가 마우스 관리기 때문에 오늘 이제 마우스 관리 내일 관리할 케이지가 어느, 어떤 건지까지 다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체크한, 체크한 대로 잘 진행을 하면 될 것 같다. 어. 그리고 역시 부산은 바다가 껴서 그런지 뭐 바람이 안 불 때면 진짜 덥긴 했는데 생각보다 여기보다는 덜 더웠거든. 좀 시원한 감이 있었거든. 근데 확실히 여기는 내륙이다 보니까 훨씬 그게 없는 것 같기는 하다. 어, 여튼 그렇다. 그리고 오늘도 뭐 딴짓하지 말고 이제 뭐 적당히 뭐 하다가 이제 잠을 자면 될 것 같다. 여튼 목요일, 금요, 금요, 목요일 저녁부터 금요일, 토요일 오늘까지는 이제 일정이 이랬었고 이제 내일도 마우스 관리하는 거 잊지 말고 하고 약간 슬슬 체력이 떨어진 것 같기 때문에 운동을 좀 포커스를 해서 계속 하는 걸로 진행을 합시다. 음. 막 일어나서 어, 샤워는 이미 했는데 세수라도 한번 다시 하고 자야 될 것 같아. 오늘은 여기서 끝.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일 오전 열두 시 팔 분 오늘은 여기서 끝.